가벼운 급성 통증부터 만성 통증에 이르기까지 풍부한 임상 경험을 가진 전문 의료진이 환자 각자에 맞는 통증 치료 프로그램을 제안합니다. 세연도수재활센터는 이십이 년 동안 통증 치료 노하우를 가진 세연통증의학과가 전문 재활치료사와 함께 직접 운영하는 도수치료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수재활센터 센터장 조윤선 치료사입니다. 세연마취통증의학과가 기존 이십오 년 전통 비수술 통증 전문의 의료진의 재활이라는 치료 컨셉을 더하여 십육 층 도수특화 재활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세연도수재활센터에서는 물리치료사가 환자분의 몸 상태에 맞는 맞춤 치료를 실시합니다. 운동 처방, 생활습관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디스크가 있는 분들께는 맥켄지 엑서사이즈를, 협착증이 있는 분들께는 윌리엄 엑서사이즈와 같이 진단에 맞는 운동 처방을 드립니다. 또한 환자분이 걷는 모습, 걸을 때의 힘의 전달 방향, 팔을 드는 동작을 할 때와 함께 움직여야 할 뼈나 근육의 패턴 등을 개선하여 통증을 해결하기도 합니다. 도수치료는 몸의 기능을 바로잡고 통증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희 세안 도수치료팀은 매월 스터디를 통해 항상 발전된 모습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통증 없는
세상을
열어가겠습니다.